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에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아모스 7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본문은 아모스 선지자와 제사장 아마샤가 충돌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아모스는 남유다 출신 선지자이고 아마샤라고 하는 사람은 북이스라엘, 특히 베델에 있는 왕실 제사장입니다.
아마샤는 시기심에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 2세에게 누군가를 보내어 아모스 선지자를 고발합니다. 그게 10절, 11절에 있는 말씀인데 10절에서 11절입니다. 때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내용인즉 아모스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을 망치는 그런 말만 하고 다니는데 온 나라가 그 말을 견딜 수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여로보암 2세 왕은 칼에 찔려 죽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는 그런 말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모스 선지자의 말을 악의적으로 왜곡한 것인데요. 자, 여기 아모스, 아마샤 헷갈릴 수 있는데 아마샤가 어떤 사람이라고 했죠? 베델의 성소를 지키는 제사장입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에 발끈한다는 게 일단 이상하죠. 뿐만 아니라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성소가 파괴된다는 예언에 발끈하기보다는 여로보암의 집을 치겠다는 예언에 더 화를 낸다는 것이 우리를 불편하게 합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아니라 왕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즉, 그가 섬기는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여로보암 왕이었던 것이죠. 또한 이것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권력과 결탁하여 부와 권세를 누리고 있었다는 점을 짐작하게 합니다. 결국 아마샤가 아모스를 향해 악한 말로 대적하는 것은 지금 현재 자신이 누리고 있는 부와 명예와 존경 이런 권세를 그대로 지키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마샤는 결국 모든 것을 다 잃게 될 거예요. 그가 지키던 성소는 무너질 것이고 그가 누리던 부와 권세도 모두 먼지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왜? 진짜 왕은 여로보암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운명은 여로보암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아마샤는 아모스의 면전에서 왕에게 아모스를 고발하는 보고를 하게 한 뒤 아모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12절 13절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마샤는 아모스의 입을 다물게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지금 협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가 활동하고 있는 이곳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왕의 보호 아래 누리고 있던 자신의 부와 권세를 잃고 싶지 않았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베델의 제사장으로서 성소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존경과 섬김을 받고 있던 아마샤였는데 웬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서 선지자라고 돌아다니니까 뭐가 걱정됐을까요? 사람들이 자기 말을 안 듣고 이 아모스 선지자의 말을 들을까 봐 걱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아마샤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로 전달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자기의 밥그릇 지키는 데 더 몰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14절 15절입니다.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자, 아모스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자신은 밥벌이를 하려고 예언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뜻이죠. 나는 양떼도 치고 양에게 먹일 양식인 뽕나무를 재배하는 사람이었다. 한마디로 오늘날로 치면 비즈니스맨이라는 것이죠. 더 쉽게 말해서 나는 돈이 아쉬운 사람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직하게 하나님께서 전하라는 그 말씀만 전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하나님이 부르셨고 또 예언하라고 하시니 나는 예언하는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진짜 왕 되신, 진짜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말씀이 임할 때 그분의 명령에 따라서 앞뒤 재지 아니하고 말씀 그대로 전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아모스가 지금 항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오죽 답답하셨으면 농부에 불과한 비즈니스맨인 나 같은 사람까지 불러서 이런 말씀을 전하게 하셨겠느냐라는 것이죠. 이런 고백은 오늘 우리들의 공통적인 고백일 것입니다. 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십니까? 나 같은 사람도 불러서 하나님의 통로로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그렇게 침묵하고 있으면 안 되죠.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가 입을 열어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때 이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것이 주님께 충성한 것이 되는 은총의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든지 어떤 자리로 나아가든지 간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출신, 학력, 지나온 배경 이런 것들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원하시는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